Good mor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2014년 3월 18일 화요일 차승은의 News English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냥 내버려두면 이쪽으로 저쪽으로 마구 흔들리며 살게 됩니다. 마치 방향키를 잃어버린 배처럼 말이죠. 그러면서 왜 나는 이리도 되는 일이 없을까? 왜 운이 따르지 않을까? 불평을 하곤 합니다. 출발지에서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엉뚱한 곳에 도달해 있을 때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영어 격언에 If a man doesn't know what port he's steering for, no wind favors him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느 항구를 향해 갈 것인지 생각하지도 않고 노를 저으면 바람조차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If a man doesn't know what port he's steering for, no wind favors him. 네, 바람도 내 편이 되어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의미 있는 삶을 살려면 우선 머릿속에 지도를 그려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가고 싶은 방향을 정해야겠죠?
김재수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20년 경력의 업소용 수입 주방기 전문 회사 한국소매트입니다. 한국소매트는 다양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 장치를 제작 공급하는 세계적인 기업이며 또한 혁신적이고 위생적인 주방 환경을 만드는 선두주자입니다.
커피 머신, 과일 분할기, 식기세척기, 복합 음식물 처리기 등 각종 수입 주방기기 취급 전문회사 한국소매트. 조합원분들과 함께 상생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문의는 010-8978-3540. 검색창에서 한국소매트를 검색하세요.
네, 3월 18일 화요일에 함께하는 차승은의 News English, facebook.com/chaenglish 게시판 열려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컨텐츠 읽어보시고요. 또 그날그날 퀴즈 정답도 올려주시면 제가 좋아요 눌러드리겠습니다. facebook.com/chaenglish고요. 오늘도 많은 분들의 신청곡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저희 본방사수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첫 번째 코너죠. 핫 뜨거운 영어 시작해 볼게요. 술자리에서 종종 시비가 붙어 싸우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요. 술에 취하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감정적으로 사람이 변하기 때문에 작은 시비에도 상당히 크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모르는 사람들끼리 술을 마시다가 혹은 운전하다가 심지어는 그냥 길을 가다가도 시비가 붙으면 언성이 높아지고 폭력까지 행사하게 되는데요.
모르는 사람이 나를 뭐 째려본다고 해서 나쁘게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원래 인상이 좀 날카로운 사람일 수도 있고 피곤해서 눈이 감기려는데 우연히 눈이 마주친 걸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누구든 엉뚱하게 시비를 걸진 않습니다. 네, 괜히 그러는 건 아닌데 꼭 이렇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오버를 하기 때문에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핫뜨거운 영어에서는요, 싸움을 걸다, 시비를 걸다에 해당되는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제일 많이 쓰는 거. 싸움 붙이다, 시비 걸다. Pick a fight with someone. Pick a fight. 자, pick a fight 하면 싸움을 이렇게 건지다라는 뉘앙스잖아요. 그래서 싸움을 걸다라는 거예요. 시비를 걸다, 싸움을 걸다. Pick a fight with someone. 요거 가지고 예문 두 가지, 한 세 가지 정도 만나볼게요. Example number one. 그는 어릴 때 다른 아이들에게 종종 싸움을 걸었다. When he was young, he often picked a fight with other kids. When he was young, he often picked a fight with other kids. Example number two. 당신 지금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 라고 할 때는 Are you trying to pick a fight with me? Are you trying to pick a fight with me? 자, 그리고 example number three. 보통 고집이 세고 속이 좁은 사람들이 순진한 사람들에게 시비를 건다. Those that are arrogant and narrow-minded usually pick a fight with innocent people. Those that are arrogant and narrow-minded usually pick a fight with innocent people. 네. 자, 이렇게 pick a fight with someone, 시비를 걸다. 이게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로 알아볼 표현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겁니다. Provoke a fight with someone. 이거 뉘앙스 상당히 비슷한데 provoke라는 동사가 들어갔어요. Provoke a fight with someone. 이것도 마찬가지로 싸움을 걸다라는 뜻인데요. 1번 만나볼게요. Example number one. 그는 이웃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고 있다 라고 할 때 He's attempting to provoke a fight with neighbors. 자, attempt라는 거 시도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공부하다가도 attempt라는 attempt, 네, attempt라는 단어 하나 나왔었죠. 여기서 attempt, attempt. P는 발음 안 해요. 스펠링 중에 M하고 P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P는 발음 별로 안 하고요. 그냥 attempting이라고 합니다. He's attempting to provoke a fight with neighbors. 이웃 그 사촌들과 <laughs> 싸움을 걸려고 한다. 자, example number two. 술에 취한 사람과 언쟁을 벌여 싸움을 걸지 마세요. 라고 할 때는 Don't provoke a fight by arguing with someone who is drunk.
Don't provoke a fight by arguing with someone who's drunk. 네. 술 취한 사람하고 argue. Argue 해봤자 뭐 답이 안 나오죠? 예, 그래서 <laughs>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Don't provoke a fight by arguing with someone drunk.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싸움을 걸다, 뭐 시비 걸다에 해당하는 단어, 네, 문장을 알아봤습니다. 자, pick a fight with someone 그리고 provoke a fight with someone 이 두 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게시판에 위스핏 로우 님께서 차잉의 가장 큰 강점은 무료라는 <laughs> 점이겠죠. 덕분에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라고 글 남겨주셨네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페럴 윌리엄스의 Happy. 네, 미국에서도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곡인데 들으니까 happy해지죠? <laughs> 예, 아주 좋아하는 노래인데 센스 있게 선곡 잘 해주셨네요. 위스피 로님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차잉 많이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듣고 싶은 팝송 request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facebook.com/chaenglish 열려 있으니까요. 뭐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포스팅 직접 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방송 시간 6시부터 6시 반, 네, 아침에 진행되니까요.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또 공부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Let's begin this English. 오늘 CNN 그 money 기사입니다. 경제. 예, 오늘 화요일이니까 경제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목을 보니까 Teens face toughest job market on record 라고 돼 있어요. 10대 역사상 직업을 찾기 가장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다라는 뜻으로 풀이가 돼요. Teens, 그러니까 10대가 face, 직면하다. Toughest, 제일 어려운 job market. 예, job market은 뭐 잘 아실 것 같고요. <laughs> On the record라고 하면 그 기록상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의 10대들이 직업을 구하기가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뜻이에요. 뭐 물론 이제 10대다 보니까 어떤 전문직이라던가 뭐 정규직까지는 조금 힘들지만 왜 파트타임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시간당으로 하는 거. 예. 요즘 많이 안 쓰나 봐요. 뭐 10대들을. 예, 정말 좀 그 상황이 많이 안 좋다라는 건데 사실 제가 CNN 기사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특히 경제 부분에서 미국의 경제가 작년보다 훨씬 나아졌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이런 기사 또 보면 그런 것 같지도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예. 자, 오늘의 기사 영어로 일단 청취해 볼게요.
Employment opportunities for teens and early 20-somethings have plummeted in recent years, according to a new study by the Brookings Institution. Just 26% of teens aged 16 to 19 had a job in 2011, down from 45% in 2000. That's the lowest rate on record in the post-World War II era. The teen job market is most dire in places like Riverside, California, McAllen, Texas, and Los Angeles, where fewer than 1 in 6 teens are employed. Meanwhile, Provo, Utah boasts the highest teen employment rate in the country. 네, 오늘의 기사 영어로 일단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10대들이 일자리를 구하는 그 비율이, 지금 고용이 된 비율이 세계 제2차 대전 이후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다라고 기사에 나왔어요. 네, 브루킹 Institution 이 연구소에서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캘리포니아나 뭐 텍사스 이런 데에서 제일 이제 심각하고요. 제일 취업이 잘 안 되는 편이고요. 그리고 유타 주에서 그나마 고용률이 좀 낮다, 나은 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 기사 풀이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Employment opportunities for teens and early 20-something. 10대와 20대의 취업의 기회가, 이게 이제 오늘 주어거든요. Teens는 아시겠죠? Teens 하면 10대라는 거고요. 여기서 20-something 하면 20대 몇 살 이렇게 됩니다. <laughs> 풀려면. 여기서는 early 20-something이니까 뭐 20대 한두 살, 세 살 뭐 그쯤 됐겠죠. 그죠? 20-something 이 말 정말 많이 써요. 20대 몇 살. Have plummeted in recent years. 최근 몇 년간 급락했다. 자, 여기서 plummeted 이거 같이 읽어볼게요. Plummet. Plummet. Plummet라는 것은 쫙 내려가다라는 거예요. 곤두박질 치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에 대해 쉽게 보면 이래요. Employment opportunities have plummeted in recent years. 최근 몇 년간 취업의 기회가 곤두박질 쳤다. 이 얘기를 누가 했어요? According to a new study by the Brookings Institution. 브루킹 연구소의 새 연구에 따르면, 네, 새 자료에 따르면 이렇다. 첫 번째 문장에서는 plummeted. 네, 요 단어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Employment opportunity for teens and early 20-somethings have plummeted in recent years, according to a new study by the Brookings Institution.
그 다음, just 26% of teens aged 16 to 19 had a job in 2011. 2011년에 16세에서 19세 사이의 10대 가운데 26%만이 job을 갖고 있었다. 할 일이 있었다 이거예요. Down from 45% in 2000. 그런데 그 수치가 2000년에 비해서 45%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예, 정말 이제 애들이 많이 공부를 시작을 한 건지 아니면 일자리를 갖기가 어려워져서 그런 건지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자, 두 번째 문장. Just 26% of teens age 16 to 19 had a job in 2011, down from 45% in 2000. 자, 이 수치가 세계 제2차 대전 이래 가장 낮은 비율을 기록한 수치다라고 바로 다음에 이어지죠. That's the lowest rate on record in the post-World War II era. 네, post라는 것은 그 후에라는 거죠. 그래서 post-World War II era, 세계 제2차 대전 이후에 가장 낮은 비율이다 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 단락 가보겠습니다. The teen job market is most dire in places like Riverside, California, McAllen, Texas, and Los Angeles. 자, 여기서 the teen job market is most dire. Dire이라는 생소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D-I-R-E, dire. Dire이란 뜻은요, 심각한 상태를 뜻합니다. 네. 그러니까 형용사죠. 엄청난, 몹시 나쁜 <laughs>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캘리포니아의 리버사이드, 그리고 텍사스의 맥칼렌, 그리고 로스앤젤레스와 같은 곳에서 취업이 제일 심각하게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Where fewer than one in six teens are employed. 그곳에서는 10대, 그러니까 청소년 6명 중 1명만, 한 명도 안 된다 이런 거죠. Less than, fewer than이 나왔으니까 6명 중 1명 미만이 고용이 됐다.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The teen job market is most dire in places like Riverside, California, McAllen, Texas, and Los Angeles, where fewer than one in six teens are employed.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반면에 유타에서는 조금 그나마 고용률이 좋은 편이죠. Meanwhile, Provo, Utah boasts the highest teen employment rate in the country. 유타의 프로보라는 도시에서는 미국에서 가장 높은 10대 고용률을 자랑하고 있다. 네, boast. Boast도 밑줄 짝. Boast라고 하면 뽐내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걔네는 우리는 10대의 고용률이 이만큼 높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다라고 기사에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단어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plummet, 이 동사 쫙 내려가다, 그러니까 급락하다, 곤두박질치다 라는 의미겠죠. Plummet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랄라랄라라. <laughs> 자, dire. The teen job market is most dire in California. 아까 나왔었죠? 심각한, 엄청난, 몹시 나쁜 이런 형용사입니다. 마지막으로 boast라고 하면 뽐내다, 자랑하다 라는 의미가 있었고요. 자, 이렇게 오늘 이 풀이 들어가 봤으니까요. 얼만큼 잘 들리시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자, 제가 오늘 뉴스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요. 신청곡을 또 보내드릴 텐데요. 케이샤 콜의 Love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게시판에 박상서님, 네, 박상서님께서 <laughs> 신청곡이 좀 딸린다는 말이 자꾸 귀에 밟혀서 말이죠. 그래서 리스트를 드립니다. 참조해서 언제든지 틀어주세요. 라고 하시면서 허스키한 여자 목소리의 노래. 예. 특히 뭐 song list 보니까 케이샤 콜하고 뭐 커리나, 노라 존스, 엘리시아 키스. 네, 다 여자 가수들인데 약간 이제 좀 허스키한 그런 목소리의 주인공들이죠. <laughs> 거의 다, 예, 거의 다 그렇네요. 예, 좋아한대요, 되게. 박상서님께서 허스키한 목소리를. 그럴 수 있죠. 예. 자, 케이샤 콜까지 노래 이어질 테니까요. 지금부터 영어 기사 다시 한번 청취해 보겠습니다. Employment opportunity for teens and early 20-something have plummeted in recent years, according to a new study by the Brookings Institution. Just 26% of teens ages 16 to 19 had a job in 2011, down from 45% in 2000. That's the lowest rate on record in the post-World War II era. The teen job market is most dire in places like Riverside, California, McAllen, Texas, and Los Angeles, where fewer than 1 in 6 teens are employed. Meanwhile, Provo, Utah boasts the highest teen employment rate in the country. 네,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듣고 싶은 팝송 언제든지 골라주세요. 저 방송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facebook.com/chaenglish 게시판 들어오셔서요. 뭐 아무 때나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항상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 퀴즈 문제 내드릴게요. 오늘 기사에 나왔던 부분이죠. 급락하다, 곤두박질 치다. 요거 동사 뭐였죠? P로 시작합니다. 쫙 내려가다, 곤두박질 치다. 네, 오늘 문제 쉽죠? 답 많이 적어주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have a great day!